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아재입니다. 금일 살펴볼 경기는 프리미어리그에서 30승 2무 2패, 승점 92점으로 1위인 리버풀과 14승 7무 13패, 승점 49점으로 9위인 번리의 대결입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4승 1무로 홈팀 리버풀이 우세한 편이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한 홈팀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이미 리그 우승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지난 브라이튼전을 통해 이번 시즌 출전 기회를 잡지 못했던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주전 선수들을 대거 투입하여 총력을 다하여 1대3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현재 리그 종료까지 4경기를 남겨놓은 가운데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미어리그 최다 승점 100점 기록을 깨기 위해 원정팀 번리를 상대로 총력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지난 32라운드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4대0 충격패를 당하며 자극을 받은 리버풀은 이후 2연승을 달리며 다시 무서운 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번리는 지난 30라운드 맨체스터 시티에게 5대0 대패를 당한 이후 최근 경기에서 3승 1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왓포드, 크리스탈 팰리스, 셰필드 유나이티드에 이어 웨스트햄까지 비교적 대등한 팀들을 상대로 편안한 일정을 치른 번리는 나름 상승세를 탔지만 프리미어리그의 강호 리버풀의 홈에서 최근 5경기 1무 4패 기록으로 좋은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험난한 원정길이 예상됩니다. 이상 분석하는 아재 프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